생겼나보다.
화이팅.
자리야.
네,
나다 둘이 하나
그래.
자리야.
개츠래 개츠다.
했는데 나가자.
트레 왼쪽 2층 올라갔어.
왼쪽 오른쪽 넘어왔어.
트레 왼쪽 2층 올라갔어.
링 한번 할게요. 다이너마이트.
하자.
자리야 원.
자리필. 어우 방 들어갔어.
트레 뒤, 트레 거점, 트레 거점, 트레 거점 2층.
이거 하나 붙였냐?
아, 아나님 뒤에 자리야.
너 늦는 거 못 때리나? 야 자리커 나나도 필 아나도 필 아나도 방 안에 필.
링 해줄게.
방 안에 아나 필 방 안에 아나 필. 한 대만 때리러 가봐.
야, 1대. 뭐야?
뭐야?
야, 근데 이거 씨발 얘들아 상대 자리야 터지고 시작했는데 저 그냥 들어가요
아, 너무 아프다.
네, 제가 안 할까요?
하는.
오케이, 오케이.
제 능력을 방패를 들었어요.
근데 이거 겐트가 오는데 우리 Healer가 터져야 되는 이유가 있나?
새로 태어난 기분이죠?
몰라, 우리 힐이 안 들어왔어.
형 온다. 링 한번 해.
그래,
트레 오른쪽.
챙겨드리죠.
상대 3층 올라오면 나 저번 내려가.
맥크리랑 같이 정자리 잡아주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너.
저번 내려간다 저번 내려간다.
3층인다 3층인다. 나 버틸게 여기서.
뒤로 존나 패는 중. 나 훔쳤어 나 훔쳤어.
아, 플링 할게 한번. 야, 이제 망치 온다.
쟤 다 뜨긴 했어. 뭐야 저거 돼?
야, 이거 땡겨줄게 땡겨줄게 땡겨줄게.
왜 안 떠? 훔쳐게
이거면 좀
치워봐.
필.
나아질 거예요.
나 살아 나 살아 할 것 같은데?
딜라인 끌고 있어.
아 못 살아.
자려보자 자려보자. 자려도 컷이야.
리트레.
아나도 컷인데?
그래. 다 필이야 일단 확실한 건.
나도 컷인데?
야 후드를 패고 와가지고.
존나 막 존나 막 근데 여기?
나이스, 할만하다.
살려주세요.
나탄가.
치료해드릴게요.
0, 4, 5차.
멀쩡해지셨네요.
아, 앞에서 출혈 좀 내자 여기.
엔지 오른쪽.
이번에 봉구 켜면서 밥 집어넣죠.
확인.
좀 낫죠? 곧 나아질 거예요.
자리야 밑을 봐. 들고 온다.
제 뒤로 피하세요. 이거면 좀 나아질 거예요.
똥 빠졌고. 내
상대 망치, 상대 망치
너무해 라인.
망치 거든데?
있어.
방벽 설게. 망치 온다 망치 온다 이거.
아, 방벽 없다.
땡겨줄게.
상대 방벽 없어. 상대 방벽 없어.
보자.
상대 방벽 없어.
자기 픽이네.
앞에 푸시하자 앞에 푸시하자.
나 수면총 막았고. 좀 밀어볼래 좀 밀어볼래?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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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밀어봐.
이 순간을 위해 갈고 닦은 솜씨라고.
여기 앞에서 좀 때리다 가자. 이쪽에서 때리다 가자.
완벽한 강착각. 연병 씨.
제가 지켜드릴게요.
애쉬 불이나 맥 줄게요 저는.
걸어줘.
상대 궁 뭐뭐 있지?
내 앞에 트레.
상대 자탄 펄스, 상대 자탄 펄스
푸딩 애들 해줄게, 주기 잘해줘.
겐지 앞에 반피.
있어요.
아, 아까
피해, 겐지 피해 저거.
빨리.
곧 나아질 거예요.
상대 자탄 펄스 있어요.
어떤 벌써? 어.
나 방문이 내린다.
라인 망치도 있어, 망치.
그래 안 보여. 한번.
최대한 자탄 우리 오리사만 맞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진짜.
알았어.
아 힐 밴 안 좋았다.
아, 빨리 노 조심해라.
자탄 오겠다.
말리지 말자. 상대 망치 있어. 상대 망치 있어. 어우, 여기 3층 망치 못 막는다.
라인 보자, 라인 보자. 자리 안 돼?
곧 나아질 거예요.
자리 안 돼?
트레강착, 트레강착, 트레강착.
자리 원이 돼?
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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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어. 트레 캔슬인 것 같은데 보니까?
아니 힐 밴.
상대 자탄 썼고 펄스 안 썼다.
자리가 프링이긴 해.
상대 펄스 안 씀.
나 방벽 없다. 이번에 방 치운다.
아니야, 캔슬일 수도 있어. 일단 있다고 하자, 있다고 하자 일단.
캔 있어.
아, 상심인다,
캔 있을 것 같아.
아, 있다니까, 있다니까.
상심인다. 뭘.
힐 밴 자리 힐 밴 자리 힐 밴.
야, 밥 프리들, 밥 프리들.
해줄게, 해줄게.
시간에, 시간에, 시간에.
아, 이야.
어.
살아, 살지, 살지.
빨리 3층으로?
알 하나?
1벤이야. 천천히 살기만 해봐, 살기만 해봐. 이거야.
야, 차려, 뭐야, 차려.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오른쪽에 라인.
야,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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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개피야.
자리 쌍 맞을 거.
라인 알아서 해.
자리야 프링이 났다.
새로 태어난 기분이죠?
되었어.
깨웠다, 자리야.
제 뒤로 오세요.
자리야 1벤 놓고 튕겨볼래? 하나.
반박 깨봐, 라인 반박 깨봐.
아니 힐 밴 없어, 힐 밴 없어. 아 자리야 자리야
자, 라인 라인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자리야 쌍 맞았는데?
자리야 세요.
아이고.
야, 그럼 먼저 바꿔올래?
할만해 할만.
아, 자리 없어. 상대 자리야, 자리야, 자리 없어.
연수 내주시긴 했는데 우리 맥크리가.
포기하지 않아.
트레이닝 먼저 비벼.
나 뽕고 있긴 해.
제가 방패로 막아볼게요.
터치해야 되는데.
아, 상대 수면 없어. 상대 수면 없어.
괜찮았어.
상대 수면 없음.
야, 비벼, 비벼, 비벼야 돼, 비벼야 돼.
야, 딱 힐 밴 딱 힐 밴 힐 밴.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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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겐지 재워놨는데?
라인 봐봐.
아 이거 정리 안 된다고? 할만해 할만해 나이스 나이스 맞.
아,
와, 바스티온 뭐야?
아, 야, 바스 나이스!
야
<laughs> 레전드.
바스티온 뭐야?
곧 나아질 거예요.
아, 나이스 바스티온.
얘네 용검 재웠어 약간. 이거 용검 없어 이제.
하긴.
여기.
<laughs> 바스티온 존나 웃기네. <laughs> 갑자기.
게임 레전드네.
와 우리 치료 잔다.
근데 우리 궁이 수비 트레님 궁 정도?
아 힐 밴 못 넣었다.
그냥 망치지
아, 나 필.
제가 보살펴 드릴게요.
않나, 이번 턴에?
망치 있을 것 같은데? 아까 존나 때려가지고.
나 아까 쓰긴 했는데 좀 빠르긴 할 거야.
아, 무조건 있어, 무조건 있어.
아,
지금 펄스로 시간 벌 됐대. 오른쪽 겐지.
야 되겠지 지금.
생각만 해줄게요.
점프 민다.
저거 강의 있는 거 조심해라.
야, 거점, 거점 겐지.
쟁이 3층 올라간다.
거점 무빙 내가 할게, 거점 무빙.
필 겐지 필.
어이, 너는 뭐 이거
치료해드릴게요.
맥니 안 보여 맥니.
망친다. 하나, 나, 하나,
할만한데 다 개피, 다 개피, 다 개피.
하나, 형.
나이스 나이스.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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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갈게요.
겐지 개피.
안 되는구만요.
나 이거 뽕 돌아.
나 랠리는 이미 돌았어.
우리 막턴 뽕 있고 브리. 뽕 있고 랠리.
근데 상대 우리 시그마 겐지가 좀 많이 때려서 있을 것 같은데 용검.
잡으면 밀지.
고쳐드릴게요.
아, 나 실더.
아, 방어바다 방어바.
뻥 찼어요 이거.
야, 오리사 정면, 오리사 정면, 오리사 정면.
아, 오른쪽 겐지, 오른쪽 겐지 트레, 오른쪽 겐지 트레.
뭐야, 정면? 나 피관리 안 되는 걸. 야, 우리 다 존나 쓰면 되겠는데? 존나 노시긴 해.
야, 오리사 노시, 오리사 노시, 오리사 노시, 오리사 노시, 오리사 노시.
진짜 나노를 받았으면.
잠깐 야 잠깐.
됐어.
나 부착.
아, 힐 줬는데.
이거 버려 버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거점 패스
얘들아, 아나 봐줄래, 아나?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거점 1만 해주면 돼. 거점 1만. 안 해도 돼요.
알아서 플링 끝났다.
그래도 이렇게 맥크리 케어 옆에 한 번만. 오케이.
나이. 일만한데 이 정도면?
그러게.
잘만 하면? 듀오끼리구나. 자, 화이팅.
파이팅. 파이팅. 메이 있는 것 같은데?
시그마 있다.
뭐야, 우리 심연대.
지금아 겐지 녹아버렸네, 겐지.
멀쩡해지셨네.
1점 프리.
거점에다 갈 거야?
솔전데, 뭐야, 지금아. 챙겨줄게.
야, 오른쪽 왼쪽 오리사.
야, 우리 한쪽 밀자, 우리 한쪽 밀자.
네.
모르잖아.
밀자, 오리사 밀자.
프리부터.
내 방법 깨줄까?
아,
양벽 프리
내 방법 깨줄까?
나 죽었어, 나 죽었어.
할만해 할만해.
아나 쪽에 겐지, 아나 쪽에 겐지, 아나 쪽에 겐지, 아나 쪽 겐지.
야, 우리 아나 케어 좀 해줘야 되는 걸. 우리가 안 되는데?
아, 나 지켜주시. 너무 무서웠다.
근데 이거 씨발 할만해, 근데.
할만한데?
할만한데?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아, 겐지 솔저.
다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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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짤.
상대 겐지 솔저, 겐지 솔저밖에 없어.
이 시메트라의 힘인가?
겐지 있어, 겐지 있어. 어.
야, 나 우리 일러 없어.
겐지 반피, 겐지 반피, 겐지 반피. 레킹볼 나왔어.
야, 이거 안 돼?
이거 바로 가면 될 것 같은데?
바로 가자고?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아, 우리 맥클까지 오면 돼.
어, 상대 다 녹아놓고 갔어.
딜러까지 오면 바로 가자.
봐봐.
씨발. 야, 이거 레킹.
야, 방황 겐지, 방황 겐지, 겐지 1벤, 겐지 1벤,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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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나 포인트 가봐, 포인트 가봐, 포인트 가봐.
파타워.
여기까지 빨리 밀 이유가 없어.
좀 나아지죠?
우리 시그마고 도착. 정면 시그마 봐줄게. 시그마 강착.
야, 스킬 없다?
정면에.
심한 싸움 너가 이겨줘야 돼?
시그마 존나 패는 중.
나 이거 앞에
시그마 때문에. 야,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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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어떻게? 겐지 영혼이다.
아, 내가 밀어놨어.
야, 심한 좀 밀자, 이거.
겐지 밀어놨어.
1벤 먹었어, 1벤 먹었어.
야, 이거 심한 힐 못 받게 막아놓고 있거든? 심한 좀 강하게 밀어봐.
시그마 못 미나 이거? 방 안에 솔져.
뭐야, 그리고 겐지 플링.
오케이, 오, 나이스, 나이스. 빨아먹어, 빨아먹어.
날 약이나 멀쩡해지셨네요.
앞에 볼.
그냥 랠리로 그냥 30초 쭉 당기면 될 것
볼게요.
정면, 정면 가, 그럼 정면, 정면.
같은데, 시그마 쪽?
제가 보살펴 드릴게요.
아야야, 3층 가요, 3층 가요, 3층 가요.
2층 가자 그냥.
뭐,
랠리 푸시, 랠리, 트레님.
한번 떨궈볼게, 플링 걸로. 떨궜는 걸, 씨발, 바로 3층 우리 거다, 이러면.
아이고.
아니 트렌디. 앞에 미쓰는 거.
이거
어이구, 야, 뭐야, 뭐야.
어.
이러면 안 된다.
빼고.
우리 1배.
여기서 빨 수 있으면 빨자. 여기서 빨 수 있으면 빨자.
아, 빨리 빨아보자.
빨 수 있으면 빨자.
아, 이건 딜러도 한 번 더 노릴 수도 있고.
그러면 빨 수 있으면
상대가.
해볼게.
살짝 더 나오면 바로 필.
이거 씨발 완전
다 떴어.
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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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자.
아, 3층 가봐, 3층 가봐, 3층 가봐, 3층 가봐.
3층 밀어봐. 내가 어그로 풀어줄게.
야, 맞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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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돌.
좀 어그로 풀어줘. 비겐지. 강착각 완벽! 오, 진짠데?
어.
새로 태어난 기분이죠?
아, 근데 그렇게 때려야 돼, 이거.
2층 중 2층.
솔저 2층 간다?
야, 강착 찐으로 맞췄는데? 이거 맞는 거냐?
꿀팁.
아, 제제.
나이스.
나이스.
판단 레전드.
제가 가질게요.